야, 여기는 완전 까만 흑구렁이네요. 까맣죠? 지금 이렇게 다리를 딱 틀고, 음, 지금 나를 쳐다보고 있는데, 어, 얘가 지금 내가 지를 어, 해치질 않고 보호를 해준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어요. 예. 완전 까맣죠? 길이는 보면은 한 이 미터 정도가 넘겠죠? 이 미터 정도 넘을 것 같은데, 지금 야 펜스, 철조망 펜스가 쳐져 있는 밖에 쪽에 있는데, 야, 밥이랑 먹고 있냐? 응? 뭐 쥐라도 잡아먹고 있는지 뭐, 뭐 이렇게 배가 부른 부분이 없는데, 뭐 지금 대낮에 쥐가 없어서 또 잡아줄 수도 없고, 음, 이런 구렁이는 보호종이기 때문에 많은 우리가 보호를 해줘야죠. 그리고 또 사실은 얘는 또 해를 끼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를 해줘야 돼요. 한번 움직여봐라. 기리기 한번 늘어뜨려 보면은 좀 사진 좀 찍겠는데. 음, 먹이랑 잘 먹고 살아. 좀 이따 또 올게. 이렇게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제가 보호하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죠. 아야, 혀도 낼름낼름 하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저를 이렇게 지금 바로 가까이에 있거든요. 지금 바로 저하고 지금 가까이 철조망 하나 사이 두고 한 일 미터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제가 저를 보호해 주는 것을 알고 있어요. 한번 움직여 봐야 이쁘게 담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응. 이따가 쭉 펼쳐줘. 나 저 위에 올라갔다 올게. 먹이랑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여기 쥐가 좀 많이 있거든요. 이쪽 동네에. 쥐라도 잡아먹어.